나중에는 내가 원해서 하는 가게가 나중에는 하나는 되겠지. 나는 지금까지 내가 일을 하면서 원하는 가게를 해본 적은 없어요. 단 한 번도. 근데 그게 한 걸음이 되더라고, 걸음. 내가 하기 싫은 걸 하니까 엄청나게 알아야 될 것들이 더 많은 거야. 못 모르고 시작하니까 남들이 이제 시키고 이제 남들의 그 주도권으로 내가 책임을 지게 되니까 알기 싫은 것들을 알게 되면서 용량이 생기더라고, 용량. 자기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용량이 생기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하기 전에는 용량 제로였는데 근데 이제 용량이 점점 늘어나는 거야. 나 그거에 좀 놀라긴 해요. 그러면 용량이 생기잖아? 그러면은 약간 자기 그 뭐지? 위기의 상황에 응급처치가 진짜 좋아지거든요. 대처 방법이 다양해지고 대처 방식이 다양해지고 너무 좋아지거든요. 하기 싫은 일에서 배운 것들이 보면 대처 방안, 방법 이런 것들 자기만의 노하우가 막 다 생겨. 그런 점에서도 이제 좀 싫은 일을 좀 해도 괜찮은 것 같아. 그게 기회로 잡힌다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뭐 해야 된다고 해도 지금까지 내가 하고 싶은 거 막 한 거 없어. 근데 다행히 내가 하고 싶은 거는 하고 싶은 가게를 내가 직접 좋아가지고 한 게 단 한 개도 없는데 이제 그 와중에 이제 나는 진짜 끝까지 놓치지 않은 게 사랑이었다, 사랑. <laughs> 사랑을 위해서. 말했잖아. 난 my life is passion love. 난 사랑을 끝까지 쫓아갔어. 그래서 힘들어도 할만했어요. 그렇게 하기 싫은 일 하면 진짜 힘들잖아. 나도 알거든요. 하기 싫은 일 하면 진짜 힘든 거. 근데 그 와중에 그 사랑이 느껴지고 사랑을 막 원하고 그거를 위해서 내가 쟁취를 하고 막 그거를 위해서 내가 무언가 막 더 애써보고 이러니까 상황을 더 좋게 만들려고 애써보고 하니까 그니까 나도 모르게 앞으로 가고 있더라고. 하기 싫은데도 하고 있더라고. 사랑이 뭔지 난 몰라. 근데 사랑은 그냥 그 뭐라고 하지? 끊임없는 그 흔들림을 주고 끊임없는 그 뭐라지? 에너지를 주고. 그러니까 살아있다고 느껴지게 되는 거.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상대방이 있음으로 인해서 힘들어서 살아있다고 느껴지기도 하고 또 좋은 영향을 받아서 살아있다고 느껴지기도 하면서 그렇게 부정과 긍정을 막 타협시키면서 계속 함께 가는 거야. 부정이랑 긍정을 함께 타협시켜. 그러면서 자기 중심이 잡히잖아요. 자기 개념이 잡히고.
사랑 때문에 자기가 없던 그런 중심을 잡아가면서 또 거기다가 또 공들인 만큼 또 사랑이 다 끝나고 나면 얻어지는 것도 있고, 사랑을 막 할 때는 괴로울 때도 있는데, 괴로울 때도 너무 많은데, 그로 인해서 인생 배우는 것도 있어. 너무 괴롭다 못해. 내 인생 배웠다. 인생 한 단락을 배웠다. 내가 참 배웠어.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제 사랑이 다 끝나고 내가 내 사랑, 나의 모습을 삼자로 바라볼 정도의 여유가 생기면, 그럼 그때, 아, 나 참 배웠었다. 이렇게 되잖아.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예를 들어서 뭐, 나는 인내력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. 나 같은 경우. 근데 인내력을 배웠어. 그 사람을 기다릴 수 있게 되고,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, 나를 초조하게 만들지 않고, 내가 초조하면 상대방도 그 초조함을 느껴서 나의 그 순수한 마음이 전달되지가 않더라. 그래서 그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인내력을 길러서 나의 그 순수한 마음을 원래 정말 사랑을 주고 싶었던 크기만큼을 다 줄 수 있게 되더라. 그 인내력이 있어야 된다. 기다림을 그 사람에 대한 존중으로 또 여겨야 된다. 단락을 배웠던 거죠. 자기 스스로 고통을 느끼고 뭔가 부족한지 느끼면서 그 사람한테 내가 상대방한테 채워주는 게 무엇으로 채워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면서 사람으로 점점 바뀌는 거죠. 곰에서 사람이 된다. 아, 아이 때문에 산다고 하는 거, 그것도 운명이지. 그것도 자기를 받아들이고 그 고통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내가 새롭게 느낄 수 있는 모르던 또 깊은 내면에 그 와닿는 좋은 장면들을 내가 만들어가는 거지. 그러니까 내면에 깊게 와닿는 그 기쁨들을 이제 고통이 거쳐 지나가고 나서 그때 같은 모습을 볼지언정 새롭게 나한테 깊이 다가오더라고요. 더 이상의 그 가족을 그렇게 뭐 가족 때문에 뭐 아이 때문에 산다 이래도 그래도 자기한테 나쁠 수 있는 확률이라는 게 있잖아. 최악의 확률이라는 게 있잖아. 근데 그 최악의 확률까지 안 가도 되게끔 나를 그 고통이 잡아줘. 그렇지 않아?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? 뭐 사람과 이혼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자식이 굉장히 삐뚤어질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 누군가가 아플 수도 있는 거고, 누군가가 막 이렇게 굉장히 그런 우리의 그 최악의, 아니면 우울증을 겪어서 막 이게 갑자기 인생이 막 이렇게 완전히 바닥으로 간다고 느낄 수도 있는 게 뭐 최악이잖아요. 이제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에서 보호해준다고 저는 오히려 느끼거든요.
그러니까 그 심각한 고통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 지금의 가족들 안에서 끝날 수 있는 고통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상황들이 많아. 뉴스를 보면 그렇잖아요. 뉴스를 보면. 근데 우리가 거기까지 가지 않고 지금 가족 안에서 느낄 수 있는 고통에서 그 고통들을 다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그 고통을 오히려 피하려고 하다가 당장에 그냥 작은 가족들 안에서 끝날 수 있는 그 고통들을 피하려고 하다가 그 최악의 고통으로 우리가 넘어가기도 하잖아요. 그쵸? 근데 그게 엄청난 변화가 되는 부분일 수도 있긴 한데 다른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과정에 지나지 않을 수도 있긴 한데 근데 굳이 거기까지 가지 않고 지금의 이 안에서의 고통이 그 우리가 더 최악의 고통으로 가지 않게끔 그 막아주는 하나의 보호 단계가 된다. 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어. 내가 이 고통에서 더한 이제 고통을 받기 싫어서 내가 더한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 작은 고통이지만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. 누군가한테는. 그 작은 고통을 자기가 느끼면서 더 큰 고통으로 가기가 싫은 거야. 그래서 자기 행동을 조심하게 되는 거야. 자기 행동의 바운더리를 딱 그 안에서만 더한 고통으로 가지 않게끔 그 고통에 의해서 나를 잡아두게 되는 거야. 내가 더 힘들지 않도록. 내 자신이 더 힘든 곳에 가지 않도록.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, 그 뭐 자식 때문에 산다. 그거는 사실상 정말 최악이랑은 비교가 안 되는 고통이긴 한데, 근데 그것도 힘들 수가 있어. 그것만으로도 힘들 수가 있어. 또 되게 좋아해. 집중하는 것도 좋아가지고, 유튜브에만 봐도 그냥 막 책을 읽어주는 사람들 많거든요. 그럼 그거에 되게 안심이 돼요. 그런 사람들은 이제 지적인 교양에 대한 내용들이 너무 막 차고 넘치잖아. 내가 알 수 없는. 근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어디 뭐 배워야 되고 세미나 가야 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만 해도 집중을 할 수 있고 내가 모르던 교양을 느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서 그거에 굉장히 또 만족을 하거든요, 저는. 밸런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막 활기차다가도 움직이다가도 이제 자기를 가지런히 하고 교정하고 집중할 수 있는 좀 그 시간도 같이 있으면서 그렇게 또 밸런스를 맞춰가야지 자기가 좀 엉뚱하게 선택을 안 하는 것 같아. 엉뚱하게 우리가 가끔씩 이렇게 너무 기분이 좋을 때 약간 엉뚱한 생각을 하고 엉뚱한 선택을 할 때도 있는데, 근데 이제 저도 그렇긴 한데 실수할 때도 있고. 근데 그때는 이제 내가 봤을 때 우리가 좀 약간 엉뚱하거나 실수를 하거나 뭔가 좀 원래 하던 생각을 안 하는 좀 어리숙한 생각을 하고 그럴 때는 그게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아요. 집중하고 교양을 기르고 나를 교정시키는 그 차분한 시간이 없거나 좀 줄거나 아니면 너무 너무 이제 업만 시키거나 너무 춤만 추거나 뭐 아니면 너무 놀러만 다니거나 그렇게 이제 돼버리면 한쪽으로 무너지잖아요. 밸런스가 안 맞고. 그렇잖아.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고립이 생기고 그 밸런스가 깨지면서 실수도 하게 되고 좀 어리숙한 생각도 하게 되고 좀 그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밸런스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우선 좀 잘 챙겨요, 저를. 최대한 자신. 제가 저한테, 저 자신한테만큼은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. 그러면은 내 자신한테 이제 거짓말을 하면 그게 다른 사람이 주는 스트레스보다 그 스트레스가 저한테는 어마어마하게 느껴져서 그래서 최대한 저한테 스트레스를 안 주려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뭐고 내가 집중하고 싶은 게 뭔지 내가 활기찬 거에는 무엇이 즐거웠고 내가 차분할 때는 어떤 게 좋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해 나가면서 취미 아닌 취미죠. 그러면서 이제 나를 위한 시간들을 찾아가는 거지. 이제 애기도 좀 컸으니까. 이제 애기도 좀 컸으니까. 우리 아가씨들이나 그 삼촌들이나 오빠들 뭐 다 동생들은 다 하고 있잖아. 이미 자기만의 시간들을 충분히 가지고 있잖아. 나는 이제 자기만의 시간을 한번 잃어버렸었으니까 이제 또 찾아야 되거든. 그래가지고 이제 좀 집중할 수 있는 시간도 뭐가 좋은지, 뭐 내가 활발할 수 있을 땐 또 뭐가 좋은지, 뭐 이런 것들을 또 생각을 하는 게 또 취미 아닌 취미인데 이게 굉장히 나를 위하게 돼서 나 자신한테만큼은 정직하게 되더라고. 내가 나를 스스로 즐겁게 해주려고 하니까, 내가 나를 막 알아가니까, 그럼 내 자신한테 정직하게 되는 거야. 그럼 스트레스를 또 덜 받아. 좀 내가 나를 막 피곤하게 안 만들어 스스로가. 그럼 스트레스 좀 덜 받아요. 그렇게 해서 또 스트레스 덜 받게 할 수 있어. 그치. 여자라 가지고 좀 더 그렇지. 또 여자는 좀 감정 호소 좀 하잖아. <laughs> 그런 것들을 이제 너무 막 남한테 맡길 순 없잖아. 감정 호소를. <laughs> 다 컸는데. 그래가지고 너무 어른인데. 그래가지고 이제 내 스스로 이제 감정 호소를 굳이 남한테 부탁하지 않아도 해결을 하는 거죠. 어. <laughs> 그리고 좋아하는 당근, <laughs> 당근은 좋아하는 키워드가 아니어가지고. 좋아하는 키워드, 자기만의 키워드가 있어. 그거 되게 잘 캐치해야 돼. 당근 근데 좋지. 진짜 좋다고는 많이 들었어요. 맞아. 옷가게, 미용 쪽 다 딱 띠용 하면은 배우러 가야지. 그래서 나도 잘할 것 같은 자신감은 있는데 무엇을 해야지 제일 내 마음에 와닿을 수 있을까? 어. 내 마음에 와닿는 게 탕 있어야지 그게 남한테도 전달이 되거든. 남들 좋다 좋다 해봐야 내한테 탕 와닿는 게 없잖아. 그럼 나도 줄 수 있는 게 없어. 근데 내 마음에 탕 와닿잖아? 그럼 줄 수 있는 게 생기는 거야. 그러니까 그게 진짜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인 거지. 그런 거를 딱 필이 딱 느껴지는 것들이 있잖아요.
현실과는 또 상관없이 있잖아. 그런 것들. 음. 그런 거를 찾아야지. 그런 걸 찾는 게 또 재미이기도 하고 인생이기도 하고 찾기 어려운 것도 하나의 미션이지. 인생의 미션.